자, 생존 십오 일차 시작합니다. 오늘 드디어 배 탑니다. 오늘 배 타요, 배! 기름 샜나? 어떻게 하는 거지? 기름을, 기름, 기름 더 들어간 거야? 아직 안 된 거 같아. 어, 여기 표시가 안 나잖아. 여기가, 여기 겉에가 두껍게 원이 나와야 되는데, 어, 여기 아직 그냥 데펴지고 있나봐. 시간이 좀 있어야 되나봐. 자, 그러면은 요래도 됐겠다. 상태도 좋겠다. 어디 기름만 좀 차면은 바로 탈출을 해볼까? 기름 다 들어갔니? 기름 거의 다 들어갔다. 와, 기름 다 들어갔는데 완전 가득 차진 않았다. 이 근데 기름 만들 게 없어. 감자가 없어. 아하, 참. 잠깐만, 일단 그럼 자야 되겠다. 야, 일단 자자. 이거 하나 들고, 잠깐만. 그러면 내일부터는 바로 여길 떠날 거니까 작살도 솔직히 필요 없고, 이거 두 개만 들고, 두 개 들고 랜턴 들고 바로 그냥 떠나야겠다. 이곳을 떠나야겠어. 와, 미쳤다. 기름 채웠다. 와, 잠깐만, 나 이 기름 채우면 내가 내 거, 내 거에 기름이 얼마나 있다는 거지? 기름이 가득 찼는데? 어, 이상하다. 어, 그만큼의 기름 가득 차는구나. S. 와, 드디어 배를 탄다. 미쳤다. 드디어 노를 젓지 않고 모터를 모터로 갈 수 있게 되었어. 간다. 우와, 미쳤다. 우와, 어디로 가는 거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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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왜 왼쪽으로 가? 아니 왜 올라와? 아이 멍청한 새끼야! 갑니다. 와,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오, 장난 존나 빨라. 장난 장난 아니야. 어, 저기 섬으로 가볼게요. 저기 섬. 어, S 쪽으로, N 쪽으로 돌아와야 돼요. 저쪽으로 가봅니다. 와, 근데 진짜 빠르다. 개 좋은 건 맞아. 아니 이 배만 있으면 나 어디 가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서든? 와, 여기 이렇게 빨리 왔다고? 말도 안 돼. 어우, 쟤 팍. 어, 괜찮, 어, 가성비 괜찮은데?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갔는데? 섬 하나, 섬 하나 들어가는데? 수박? 수박 있다고? 어디가 수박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코코넛이야, 코코넛. 어? 빈 껍질 코코넛? 여기 왔던 곳인 것 같은데? <laughs> 그치? 이거 제가 내가, 내가 먹고 저거 버린 것 같은데? <laughs> 참을 수 없지. 자, 여기, 여기 섬 넘어서 갈게. 저쪽으로. 저쪽 말고 완전 저 섬 반대편으로 가보자.
그는 그렇게 갔다.
와, 뭘 가, 어딜 가, 이씨. 잠깐만, 이거 좀 애매한데? 밑에 상어 있고.
S가 맞아? S, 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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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아, 씨발, 이거 왜 뒤집어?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이거 봐, 아, 나, 아, 이거 어떻게, 아, 무서워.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이걸로 내가 왜 끌고 가는 거야? 아, 이거 어떡하지? 어, 상어 있는데? 어, 잠깐, 어떡하지? 아니, 아, 어떡, 어떡하지? 아니, 이게 왜 뒤집힌 거지? 이게 왜 뒤, 어, 저리로 가야 되는데? 어, 저리로 가. 아니, 왜 뒤집지? 아니, 씨발, 이게 왜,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씨. 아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씨, 내가 왜 이거를 끌고 가고 있는 거야? 아니, 씨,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되게 위험한데? 아니, 이게 왜 뒤집히는 거지? 왜 뒤집히는 거야, 이게? 아, 이거, 어, 어. 아니, 이게 왜 뒤집혀? 이거 어디야? 어, 어, 이거 어디야? 어디 가야 되지? 어, 나 어디 가야 돼? 어, 어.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이거 쓰레기인데? 아니, 보트도 뒤집어지지가 않는데 왜 이건 뒤집어짐? 이거 어떻게 뒤집어? 아, 뒤집었다. <laughs> 아니, 씨발, 이걸, 이걸 맨손으로 뒤집었어, 씨. 말도 안 돼, 씨. 이런 개 같은 게임, 씨. 저 섬 뒷섬으로 가자고. 오케이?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왜 이렇게 흔들려? 어, 왜 이래? 야, 이거 왜 이렇게 안전성이 없어, 이씨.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오케이, 여기 안 와본 곳인지 와본 곳인지 한번 보자고. 어? 아, 씨발, 상어. 어, 저것도 있다. 뭐라고 하지? 물뱀도 있다. 와, 위험하다. 되게 위험한 곳이네. 조심해야겠다. 엄청 위험한 곳이야. 어? 아무것도 없다고? 어, 상자. 꼬챙이. 어, 필요 없는데? 다 필요 없는 거밖에 없네. 기름? 연료통? 연료통만 있으면 뭐야? 연, 연료가 없, 없으면 의미 없는데. 야, 여기 섬에서 감자나 좀 캐할까? 어차피 기름 필요하니까? 그치? 삐삐랑 감자. 감자만 얻으면 거의 베스트일 것 같은데. 아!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이씨! 개 공포 게임이야. 이 뭐야, 이 놀래라. 아, 놀래라! 이씨. 얘, 얘, 얘기하고 쳐! 아이씨, 개 놀래라! 개 같은 놈아! 가자, 다른 곳으로 가자. 여기는 이미 볼 일이 없어. 딱히 뭐 얻을 게 없고 아예 다른 곳으로 가겠어. 여긴 뭘까? 여기 뭐 있는데? 그렇지, 여기 뭐 있어. 여기 앞에. 뭐냐 저거? 저 뭐지?
어? 비행기다! 가 아니라 뭐지? 어, 뭐야, 상어다! 어? 뭐지? 고래, 고래 시체를 먹고 있는 거구나. 그거를 상어가 먹어. 오! 존나 큰데? 어? 씨, 미친. 미친, 미쳤다, 씨. 씨, 아, 좋다. 미쳤다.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어, 살려주세요. 어, 제발요. 어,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어, 나 뒤집었어. 이거 어떻게, 집에 어떻게 가? 집에 어떻게 가? 어, 살려주세요. 아니, 오, 아, 집에 어떻게 가냐고! 해뜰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 된다고? 해뜰 때까지 몇 시야? 일곱, 밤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어떡하지? 어, 없어졌다. 아, 이거 어떡하지? 저기, 저기로 가야 되는데? 저기로 가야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너무 무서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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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일단. 가야 돼, 가야 돼. 오, 오, 먹고 있어. 이거 어떻게 뒤집지? 이거 어떻게 뒤집어? 이거. 자, 자, 뒤집었다! 씨, 가자! 야, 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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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도망가! 어디? 근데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어디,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어디? 어딘데? 그래, 내 우리 집이 어딘데? 아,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자. 잠깐만. 아니, 우리가 언제 저 메갈로돈을 상대해볼 수 있겠어? 난 그렇게 생각해. 나 당근로그인데 다이다이 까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개소리야!
다 부딪혀 그냥. 일로와 이 개같은 새끼야. 오케이. 맞다이 간다. 어딨어? 어딨어? 나와! 니가 그렇게 세? 이 새끼 쫄아서 안 나오네. 어딨냐고!
으차. 으차. 덤벼! 아! 아! 진짜 덤벼 어떻게 개같은 새끼야! 아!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씨! 아, 제발 안 그럴게요! 아, 씨! 미친! 어디서, 어디서 잡는 거야? 야, 치사하게 그러지 말고 당당, 당당, 당당히 나와서 해라! 어, 이 미친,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피 몇이야? 어, 씨. 당당히 나오라고, 당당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있다, 저 있지? 저 어떻게 죽여야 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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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미친! 어, 존나 무서워! 어, 나 진짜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아씨! 아, 나 집에 갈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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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어, 집에 갈래. 어, 존나 무서워. 나 근데 어디야? 집 어디야? 집 방향, 집 방향. 집 방향, 집 방향. 에스 이로 가야 돼, 에스 이. 저기라고? 악몽인가? 나 지금 어디로 가는 거냐? <laughs> 근데? 어디야? 어, 뭐야 이거? 어? 아니 뭐야? 맵의 끝이라고? 결계가 쳐져 있어. 개 같은 게임. 뭐야? 기름? 나 기름 얼마야? 어, 나 기름 얼마 없는데? 어, 나 어떡하지? 어차피 나 상어 있는 위치를 이제 알아버렸잖아, 어디인지. 그러면 이거 그냥 로드한 다음에 우리 집에서 나무창 한 이십 개 만들어가지고 여기 다시 와서 상어랑 맞다이 한번 가볼까? 이거 이거 상어랑 맞다이 한번 갈게요.